추출기 청소 방법입니다. 머신에서 추출기를 분리를 해주신 뒤 좌우 스프링 핀을 제거해주세요. 제거를 하신 뒤 흐르는 물이나 깨끗한 붓을 이용해서 청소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그 후 멀티툴을 이용하여 장착을 해주시고 상하로 이동시켜 구석구석에 남아있는 커피 가루나 찌꺼기들을 청소해주세요. 그 다음 물기를 다 제거를 해주시고 다시 실린더의 위치를 제 위치로 조정시켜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처음에 제거했던 좌우 스프링 핀을 다시 장착시켜 주시면 됩니다.